네, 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읽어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6월 29일 수요일 아침, 우리가 잠든 사이 밤새 미국 증시에선 어떤 일이 있었는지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주 모처럼 힘을 냈던 미국 뉴욕 증시가 기대 인플레이션 심화 소식에 다시금 주저앉았습니다. 이날 뉴욕 증시는 소비자 신뢰지수 등 주요 경제지표가 조금 부진한 모습을 보인 가운데 경기 침체 우려가 재부각되면서 3대 지수 모두 또 큰 폭으로 하락을 했어요. 다우지수 같은 경우 마이너스 1.56% 하락을 했고 S&P 500 지수 마이너스 2.01% 하락했습니다. 나스닥 지수는 마이너스 2.98% 하락하면서 사실상 전강후약이라는 정말 좀 흐름에 좋지 않은 모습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이날 발표된 6월 소비자 신뢰지수, 6월 리치먼드 연방준비은행 제조업지수 등 주요 경제지표가 부진한 모습을 보이면서 증시의 부담으로 작용이 되었습니다. 컨퍼런스 보드는 6월 소비자 신뢰지수가 98.7을 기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5월 기록한 103.2보다 하락한 것으로 월스트리트 저널이 집계한 시장 예상치 100도 하회하는 수치입니다. 특히 2021년 2월 이후 최저치입니다. 6월 현재 여건 지수는 전월 147.4에서 147.1로 소폭 하락했고 6월 기대지수는 전월 73.7에서 66.4로 크게 떨어졌습니다. 6월 기대지수는 2013년 3월 이후 가장 낮은 수치입니다. 리치먼드 연방준비은행은 6월 제조업 지수가 마이너스 19를 기록했다고 발표했고요. 이는 전월치인 마이너스 9보다 크게 하락한 수준이었습니다. 또 월스트리트 저널이 집계한 시장 예상치 마이너스 5도 밑돌았습니다. S&P 코어로직 케이스 실러가 집계한 계절 조정 4월 전미주택가격지수는 연율 20.4% 상승했습니다. 이는 역대 최고치를 기록한 전월치 20.6% 상승에 비해 소폭 둔화한 것으로 시장 예상치를 밑돌았습니다. 주택 상승률이 둔화한 것은 지난해 11월 이후 처음입니다. 이 같은 경제지표 부진 속 경기 침체 우려가 재부각되면서 증시 하락을 이끌었습니다. 최근 골드만삭스, S&P 등 미국의 경기 침체 가능성을 상향 조정한 가운데 UBS도 경기 침체 가능성을 26%로 높였습니다. 이는 지난 4월 13%로 경기 침체 가능성을 전망한 후에 2배로 올린 것입니다.
뉴욕 증시 같은 경우 그래도 이 지난주에 5%대 그리고 나스닥 경우는 7%대 이렇게 올랐어서 6월 들어 첫 주간 상승을 기록을 했었는데요. 월요일인 전날에 이 나란히 소폭 떨어진 데 이어서 하락폭을 더욱더 늘렸죠. 그래서 일각에서는 베어마켓 랠리가 벌써 힘을 잃은 게 아니냐라는 시선도 보내고 있습니다. 미국 소비자들의 비관적인 경기 전망이 수치로 확인되면서 뉴욕 증시의 반등세에 김이 빠졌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 거죠. 한편 존 윌리엄스 뉴욕 연방준비은행 총재는 미국 경제가 침체에 빠질 것으로 예상하지는 않는다라고 밝혔습니다. 내달 FOMC 정례회의에서 50bp나 75bp의 금리 인상이 논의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윌리엄스 총재는 CNBC 인터뷰에서 침체는 당장 우리의 기본 논거가 아니다라며 나는 경제가 강하다고 생각한다. 분명 금융 환경이 긴축됐고 올해 성장이 지난해와 비교해 약간 둔화할 것으로 예상한다라고 언급했습니다. 이어 현행 1.5에서 1.75%인 기준금리가 올해 3에서 3.5%까지, 또 내년 어느 시점에 4%까지 오를 수 있다고 예상하면서 다음 회의에서 50bp나 75bp 금리 인상이 논의될 것 같다라고 언급했습니다. 다만 중국의 코로나19 방역 규제 완화 소식 등은 증시에 긍정적으로 작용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보는데요. 중국은 이날 해외 입국자와 밀접 접촉자들의 격리 기준을 기존 21일에서 10일로 단축했습니다. 또한 베이징은 신규 감염자가 나오지 않으면서 격리자들의 코로나19 검사 기준을 완화할 예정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날 국제유가는 조금 상승 마감이 되었죠. 원유 공급 우려가 지속이 되면서 조금 반등이 나왔어요. 전거래일 대비 2.19달러 2% 상승한 111.76달러에 거래 마감되었습니다. 이로써 또다시 110불 위로 올라섰는데요. 이렇게 좀 110불 위에서는 오히려 좀 지켜보다가 차라리 원유 인버스 쪽을 모아가는 전략으로 보면서 또다시 하락했을 때 수익을 챙기는 그런 전략을 짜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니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합시다. 절대적으로 분할 매수로 대응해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비중 관리는 필수라는 거 체크해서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종목별로 보시면 아무래도 지수가 하락세였다 보니 대부분의 종목이 모두 하락하는 흐름이 나타났어요. 이 중에 그나마 이렇게 빨간색 불을 켜고 있는 퀄컴 보이죠? 내년 하반기 신형 아이폰에 이 5G 칩을 독점 공급할 것으로 보인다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퀄컴만 정규장에서 4%대 이렇게 상승 마감되었습니다. 3.48%로 상승 마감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시외에서도 그래도 안 빠지고 버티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요. 이외에 나이키는 좀 좋지 않은 흐름을 보였는데요. 이유가 그 시장의 전망치보다 낮은 매출 전망치를 내놓게 됐어요. 그에 따라서 나이키 같은 종목도 7%대나 급락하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반도체 종목들도 사실 계속 좀 부진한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AMD 모두 다 큰 폭으로 하락을 했고, 이렇게 되면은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반도체 종목들이 오른 것도 없지만 또 옆으로 계속 지지부진하게 가거나 추가 조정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반도체 같은 경우는 좀 긴 호흡으로 보면서 운영하는 게 맞는 종목이니까 너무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계속 체크하면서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중국의 이 코로나 입국 규제 완화에 힘입어서 윈리조트, 라스베거스 샌즈 같은 호텔 카지노 업체들은 그래도 좋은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네, 4%대 상승하는 흐름이 나타났죠. 그리고 디즈니 같은 경우도 미국에서 상해 디즈니가 다시 재오픈한다라는 이야기에 디즈니도 장중에는 좀 올랐었는데 결국 마지막에는 힘없이 좀 밀려서 마무리가 되었어요. 그래도 이 중국의 좀 코로나 규제 완화가 어떤 영향을 끼칠지 우리가 계속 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국제유가가 상승함에 따라 다시금 에너지 쪽도 반등이 나왔다라는 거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우리나라장 참 또 어떻게 흘러갈지, 사실 어제 장 막판에 외국인이랑 기관이 매도량을 확 줄여주면서 정말 좋게 끌어올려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쭉 끌어올려서 정말 좋은 캔들이 나왔는데 이렇게 미국장이 좋지 않은 영향을 우리가 좀 한 차례 받고 시작할 확률이 높겠죠. 차라리 갭하락을 추락한다면 수급이 들어와서 단기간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그 구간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오전에 수급 잘 체크하시고요. 다만 또 외국인 기관이 바로 매도로 나오게 되면 갭하락의 음봉으로 정말 좋지 않은 흐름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는 그래도 아직 5일선 살아있기 때문에 5일선 지켜보면서 5일선과 11선이 아직 밑에 캔들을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그 흐름 지켜보면서 2450포인트 부근에서 어떤 식으로 움직여주는지 오늘 시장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많이 쭉 끌어올려서 끝났지만 양봉 전환은 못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전약 후강을 보여줬던 그런 흐름이었습니다. 오늘 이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 포지션 체크하면서 오늘 장에서 강한 섹터는 어디 쪽인지, 그리고 계속 개별 종목으로는 움직일 테니 그런 종목들은 어떤 게 있는지 계속 체크하고 공부할게요. 우리 이따가도 라이브 방송에서 만났으면 좋겠는데 <laughs> 제가 지금 사실 방송 촬영하기 전에 그 친척의 부고 소식을 전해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좀 오전 일정을 빠르게 일 마무리하고 장례식장에 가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 부분은 좀 공지로 올려놓을게요. 네, 제가 정말 정말 사랑했던, 그리고 저를 많이 사랑해 주셨던 작은 아빠가 좋은 곳으로 가셨는데 <laughs> 같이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오늘도 화이팅하고 좋은 하루 보냅시다. 목요일장, 미국장이 워낙, 수요일장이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수요일장. 미국장이 워낙에 좋지 않아서 또 많은 분들이 걱정하면서 시작할 건데 우리 시장 생각보다 강하게 움직여줄 수도 있으니까 너무 낙담하지 말고, 우리 어차피 1, 2년 동안은 지지부진 힘들 거라는 거 마음 먹었잖아요. 그 안에서 열심히 살아남을 수 있게 계속 포기하지 말고 공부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제가 또 이따가 만날 수 있을지 공지해 드리도록 할게요. 설령 못 보더라도 저 보고 싶다고 울지 마시고 계속 꼭 공부하고 계세요. 아셨죠? 그럼 우리는 나중에 또 만나요.